아침에 담양호로, 집 앞에 있는 담양호로 산책 잠깐 나왔습니다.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다 보니까 물안개도 피어오르고 전경이 아름다운 것 같아요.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의 섭리인데요. 집 앞의 전경이에요. 겨울의 문턱에서 아침에 이 대자연을 바라보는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저 건너편이 저희 교회가 있습니다. 여기. <laughs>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과 승리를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여완이 씨.